할렐루야. 네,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게 주신 사명에 집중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들 중에는요, 남의 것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가졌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었는지, 혹은 어떤 차를 타는지, 어떤 옷을 입는지, 얼마나 큰 집에 사는지 많은 관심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를 사거나 이렇게 할 때 내가 좋아서 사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이목을 생각해서 고르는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혹은 가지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서 그 사람들을 평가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잘된 이유는 운이 좋아서 그래. 이 사람이 잘된 이유는 부모를 잘 만나서 그래. 이 사람이 잘된 이유는 때가 참 좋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하면서 누군가의 노력을 깎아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런 조건을 가지지 못해서 성공하지 못했다고 한탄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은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내가 가진 것에는 집중하지 못하고 남에게 가지고 있는 것, 남에게 있는 것에만 한눈을 팔게 된 결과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이 좋은 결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 내가 저런 사람에겐 저게 장점인데 나에겐 이런 부분이 없으니까 이런 부분을 더 보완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좋은 결과로 나타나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경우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담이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뭐라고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결국 그는 범죄를 하고 말았습니다. 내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기보다 내게 없는 것을 바라보게 되고 내가 없는 것을 한눈 팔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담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무엇을 사주시면 감사할 줄 알고 그것을 잘 사용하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요. 그거 말고 내 옆에 있는 형이나 동생이 뭘 받았는지 그거 가지고 따지고 드는, 그리고 비교하는 그런 아이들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제 자녀들에게 선물을 사준 적이 있습니다. 가격으로 보면 딸의 선물이 아들 선물보다 조금 비싸기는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 저한테 항의를 하는 겁니다. 아니, 얘는 동생인데 왜 이거 사주고 나는 더 싼 거 사줬냐? 나는 그 차익이 한 10,000원, 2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난 1, 2만 원짜리를 하나 더 사달라, 이렇게 저한테 따지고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아빠가 아닙니다. 이렇게 좀 너그러운 아빠 같으면 그렇게 생각했구나 하고 하나 더 사주면 되잖아요. 근데 제가 자존심이 좀 있어가지고 아들한테는 절대 안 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해줬습니다. 최근에 3개월 동안에 아들과 딸에게 사줬던 장난감 가격에 대해서 비교해줘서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아들을 더 비싼 걸 사주려고 한 것도 아니고 딸을 싼 거 사주려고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아이들을 양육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제 경험상 딸의 장난감보다 아들의 장난감이 한 2배 정도는 비싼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사줄 때 아들이 원하는 것, 그에 맞는 것을 사주고 딸에게는 또 딸이 원하는 것을 사주고, 근데 이제까지는 한 번도 딸은 저한테 왜 자기는 싼 거 사주냐고 얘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들은 이제까지는 여러 차례 자기가 2배 이상 비싼 장난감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딱 싼 거를 사주게 되니까 저한테 따지는 거예요. 한 2만 원 정도 자기 거 더 싼 거 샀으니까 하나 더 사겠다고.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제까지 너가 너 동생보다 산 거 가격으로 치면 이게 얼만큼 차이 나는 줄 아냐고. 꽤 많이 차이가 났거든요. 몇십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더니 반박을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제서야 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너가 얼마짜리 선물을 샀는지도 참 중요할 수 있지만 지금 너에게 중요한 건 이 선물이 얼마짜리냐가 아니라 너가 갖고 싶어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 두 번째로는 너가 갖고 싶어 하던 걸 엄마 아빠가 너에게 소중한 선물을 사줬다는 것. 그리고 이제 너의 손에는 평소 갖고 싶어 하던 것이 지금 네 손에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야. 그거를 재밌게 갖고 놀면 돼. 다른 사람이 무엇을 가졌는지 비교할 필요 없어. 마치 이런 어린아이들처럼 사실 어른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거나 집중하지 못하고 내가 때로는 갖지 못한 것, 혹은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가진 것, 내가 부족한 것, 이런 것들에만 우리가 집중을 하다 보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행복과 감사가 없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게 주신 그 작은 것에 소중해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와 기쁨이 있는 분들이 있는 반면, 어떤 분들은요, 그런 시기와 질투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하나님 저 사람은 저렇게 기도 응답해 주는데 저에게는 응답해 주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저렇게 큰 축복을 받았는데 저에게는 이런 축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자꾸만 남들하고 비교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내가 지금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 나에게 주셨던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갖지 못한 것, 나에게 부족한 것, 남들은 다 가지고 있는데 나는 가지지 못한 것, 여기에만 우리가 집중하다 보게 되면 우리는 불만만 늘어나게 될 뿐입니다. 그러다 보면 진정한 내 인생, 정작 내가 살고 있는 내 인생은 없고 누군가 가진 것을 바라보면서 그거를 갖기 위해 따라가기만 하는 그러한 인생이 될 뿐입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이 행복하겠습니까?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갖고 무언가를 얻었다 할지라도 또 얻지 못하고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다 보면 그것만을 위해 달려가면 결국 나는 누군가의 인생을 따라가는 인생만 될 뿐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우리나라는 옛날보다 살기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예전보다 삶의 질이 좋아졌고 풍요로워졌음에도 왜 많은 사람들은 힘들어합니까? 왜 불행하다고 이야기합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 나라가 우리나라 아닙니까? 참 그런 나라였지만 지금은 먹을 것이 너무 많아서 웰빙을 찾고 몸에 좋은 것만 찾으며 다이어트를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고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다른 나라를 도와주고 도움을 주는 나라, 그 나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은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고 살기가 어렵다고 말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결국 우리 많은 사람들이 내게 주어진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인터넷을 비롯해서 TV와 방송과 여러 매체들 가운데 나에게 보여지고 있는 많은 것을 바라보면서 자신과 비교하다 보게 되니까 자꾸만 다른 사람이 가진 것에 집중하고 다른 사람이 이룬 것에 집중하다 보니 결국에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실망하고 내가 그만큼 이루지 못하게 되어서 좌절하게 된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자존감이 점점 낮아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갖고 가지지 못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진 사명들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데 나에게 주신 사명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자꾸만 다른 사람들에게 주신 그 사명, 다른 사람들이 이루어가고 있는 그 사명에 집중하다 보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다른 사람들의 사명을 쫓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주신 것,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 나에게 주어진 것, 나에게 허락된 것을 바라보고 감사함으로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배반자 베드로에서 사명자 베드로로 바뀌어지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그때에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를 용서하셨습니다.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회복하셨고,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사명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온전한 회복이 있고 그 뒤에 온전한 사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원하셨던 것은 순교가 아닙니다. 훗날 베드로가 어떤 삶을 살게 될지 말씀을 하시긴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대놓고 베드로에게 너가 나를 위해서 죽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관심은 베드로의 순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의 노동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교회를 다니다 보면 교회 청소도 해야 되고 찬양대도 해야 되고 그리고 교사도 해야 되고 주차 봉사도 해야 되고 식당 봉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사역들이 참 많습니다. 분명 일손이 많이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우리 용인제일교회 글로리센터가 좀 넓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넓잖아요. 이 넓은 공간들을 누가 다 청소하겠습니까? 우리가 다 청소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청소도 우리가 해야 되고 우리 부서실 우리가 또 청소해야 되고 지나가다 쓰레기도 우리가 다 주워야 되고 주차 봉사도 우리가 해야 되고 할 일들이 이만저만 많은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 성도가 한 10,000명쯤 이상 됐으면 일할 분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까? 분명 일손이 좀 많아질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때 가서도 분명 이런 이야기는 들릴 겁니다. 찬양대가 부족합니다. 교사가 부족합니다. 일손이 부족합니다. 분명 일손이 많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요, 여러 교회를 보면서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봉사자가 넘쳐납니다, 교회의 봉사자가 넘쳐나서 문제라는 교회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느 교회든 섬길 봉사자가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섬기기 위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요, 노동력이 아니라 주님과 나와의 온전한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요, 몇 사람이 와서 그냥 어지러운 데를 청소하는 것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차 들어오는 것들을 잘 정리하는 걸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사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3년 동안이나 사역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배반했죠. 그 이후에 그의 인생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의 삶을 사는 그때까지 어떠한 일들이 있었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 배반자 베드로를 사명자 베드로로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관계를 맺은 사람, 혹 죄로 말미암아 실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예수님으로부터 조금 멀어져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될 때 그것이 바로 사명자의 발걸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셨습니다. 마음에 남았던 그 베드로의 마음에 남았던 죄의 얼룩들, 그리고 그로 인한 자신의 상처들과 자책들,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은 치유하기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부여하시기 전에 그의 삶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베드로에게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지금까지 베드로는요, 목숨까지 버릴 자신이 있다고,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버려도 자신만큼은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던 사람 아닙니까? 자신감 하나만큼은, 혈기만큼은, 열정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께서 던지셨던 세 번째 질문에 조금은 소극적으로 대답합니다. 자신 없는 것처럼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미 자신의 처지를 아시고, 자신의 행동을 아시고, 자신의 죄를 아시고, 자신의 배신을 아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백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록된 근심하여 라는 단어는요, 원어적으로 좀 의미를 살펴보면 슬퍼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주님을 배반했던 그 죄에 대해서 슬퍼하며 자신의 그 열정을 지키지 못했던 자신의 연약함에 대하여 슬퍼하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한 인간적인 자신감보다 그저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해진 모습으로 그저 나아갈 뿐이었습니다. 내 마음조차도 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얼만큼 사랑하는지, 혹 제가 얼만큼 연약한지도 주님은 다 아십니다. 이런 고백이 베드로의 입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사역을 함에 있어서 때때로 실수를 하거나 잘못했을 때 모든 사역을 중지하고 기도원으로 들어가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봉사하시다가 조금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멀어졌다고 해서 담당 교역자 찾아가서 제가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좀 멀어졌으니 하나님하고의 관계 회복한 다음에 다시 봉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건 뭐냐면요, 분명 우리 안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회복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실수한 부분이 있으면 회개해야 되는데요, 이러한 점검들이 우리에게 한 시즌만 있거나 한 포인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의 삶 속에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러한 점검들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있을 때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지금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고 열심히 노동을 하고 있고 봉사를 하고 있고 사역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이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는 않았는가? 만약 혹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진 채 봉사만 하고만 있다면, 일에 치여서만 살고 있다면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그 사명을 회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내 인간적인 능력이나 내 자신감이나 의리나 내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온전한 회복 뒤에 온전한 사명을 부여받고 그 사명을 이어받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참된 사명자가 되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집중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그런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측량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인하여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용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양을 치라는 사명까지 받았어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물으시고 세 번이나 목양에 대한 말씀을 주신 건요, 예수님 사역 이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될지, 그리고 베드로가 어떠한 역할을 감당해야 될지, 베드로가 이제는 온전한 사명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런 너무너무 감동적인 그런 장면 아닙니까? 어마어마한 사명을 베드로가 받은 거예요. 결단코 받을 수 없는 그러한 사명을 받을 수 없는 베드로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대리인으로서 예수님의 양들을 목양하는 자리를, 사명의 자리를 부여받은 너무너무 감동적인 자리입니다. 어마어마한 용서, 그리고 회복, 그리고 엄청난 사명. 그런데 그 예수님의 사명을 주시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베드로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을 우리가 앞뒤로 읽어보면요, 베드로가 감격스러워하거나 혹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거나 기뻐서 뛰는 모습들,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모습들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삶에 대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베드로의 반응이 오늘 본문 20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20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시니. 여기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사도 요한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을 쓴 저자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떠한 삶을 살게 될 것인지를 말씀하시고 이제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베드로의 시선은 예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사도 요한을 향해 있었던 겁니다. 다른 제자 요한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럼 요한은요? 쟤는요? 쟤는 어떻게 되는데요? 마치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신이 받은 그 사명을 듣고 나서 그 사명에 집중하기보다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요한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 자신에게 그런 엄청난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에 대한 감격과 어떻게 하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열정과 고민과 하나님에 대한 감사는커녕 그 옆에 있는 다른 제자를 보면서 그 궁금증을 감출 수 없는 겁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사람은 잘 안 변하는구나. 이 와중에 이 오지랖 넓은 베드로는 요한에 대한 궁금증을 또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요한을 참 사랑하셨으니까. 나는 그런 사명을 받았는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요한은 도대체 어떻게 될까? 그것도 궁금한 겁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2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이 예수님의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무엇입니까? 너가 무슨 상관이냐인 거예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든 요한에게 어떤 사명을 주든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아무런 상관없다. 혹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다시 재림하는 그날까지 요한이 살아있든 살아있지 않든 사명은 어떤 사명을 받았든지 간에 그것이 베드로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이것은 개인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에게 부여된 사명이 있으면 베드로 너는 너에게 주어진 사명에나 충실해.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사명이 무엇인지 한눈 팔지 말고 오직 너가 받은 그 사명에 집중하면서 그 사명을 이루어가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는요, 착각합니다. 확실히 베드로는 이해력이 부족했던 게 사실입니다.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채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 요한은 죽지 않는구나. 좋겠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한테 그렇게 소문을 내고 다녔어요. 예수님이 분명 나에게 말씀하셨어. 요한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죽지 않을 거래. 내가 직접 들었어. 그런 소문이 막 들은 거죠. 하지만 함께 있었던 그 요한은요, 예수님의 말씀을요 제대로 알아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요한이 살아있든 살아있지 못하든 베드로 너가 무슨 상관이냐. 그 말씀의 요지는 베드로야, 요한의 사명에는 관심 꺼라. 그 뜻을 이 요한은요 제대로 알아들었습니다. 같은 자리에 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누구는 잘못 알아들었고 누구는 제대로 알아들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요한은요 늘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아니 예수님의 곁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한마디 한마디를 제대로 알아들었던 제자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요한복음 19장 27절의 말씀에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 제자도 요한입니다. 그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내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한마디를 듣고 이 요한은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를 단번에 알았어요. 아, 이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앞으로 내가 돌보라는 말씀이구나. 이 어머니께서 얼마나 힘드실까? 내가 앞으로 잘 모셔야 되겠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의 그 한 말씀 한 말씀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었던 그 제자입니다. 요한은 그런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를 듣고 어떤 뜻인지를 한 번에 캐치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 그대로를 즉시 실천에 옮겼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도 이 베드로와 요한이 참 다르지 않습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다녔습니다. 꽤 예수님의 제자로서 베드로나 요한이나 항상 예수님 곁에 있었던 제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자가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듯이 사람의 모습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사람의 생각도 다르듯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사명과 요한에게 주신 사명도 각각 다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대로 초대교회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다가 순교합니다. 전해지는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그대로 달려 죽으셨으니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과 같이 죽을 수 있겠냐며 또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다고도 하죠. 베드로는 죽을 때도 평범한 인생을 살기를 거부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요한은 어떻습니까? 94살까지 장수하면서 여러 교회들에게 서신을 보냈습니다. 죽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르치면서 첫째도 사랑, 둘째도 사랑, 마지막도 사랑, 그 사랑을 가르치면서 살았던 이 요한 사도였습니다. 때로는 고통도 받았고 고난도 받았지만 다른 제자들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순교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곁으로 갔던 제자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다르듯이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도 각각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우리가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고 그 이후에 우리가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는요, 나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사명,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해야만 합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의 요점은요, 결국 베드로 너에게는 너에게 허락된 사명이 있고 요한에게는 요한에게 허락된 사명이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신의 사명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가야 할 길이 있고 요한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살아야 할 인생이 있고 요한이 살아야 할 인생이 있습니다. 왕이 걸어가야 될 길이 있고 장수가 걸어가야 할 길이 있듯이 때로는 목회자가 가야 할 길이 있고 성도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아니 혹 같은 목회자라 할지라도 같은 성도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에게는요, 저마다 주신 사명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라고 해서 똑같은 사명을 부여받은 게 아닙니다. 성도라고 해서 똑같은 사명을 부여받은 게 아닙니다. 중직자라 할지라도 모든 중직자가 똑같은 사명을 부여받은 게 아닙니다. 각각 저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모습 그대로를 맞아주시고 그 사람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시고 그 사람의 모습 그대로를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걸맞는, 각각에게 걸맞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명은요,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는 사명이 아닙니다. 마치 사명의 내용은 조금 다른 것처럼 보일 것 같지만, 다른 일들을 감당하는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귀한 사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주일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일들을 감당하셨습니까? 우리 찬양대 2부 찬양으로 시작해서 가장 먼저 찬양으로 열어서 오늘 마지막까지 찬양하는데 피곤하시죠? 어떤 분은 그냥 눈치 봐서 그냥 아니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살짝 웃는 분들도 계시고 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왜 안 피곤하시겠어요? 아침부터 지금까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얼마나 많은 자리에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셨습니까? 오늘 하루 참 피곤한 하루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를 마감하고 한 주를 힘차게 살아가면서 내가 오늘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은 일에 집중했는가 보다, 내가 얼마나 많은 봉사를 했는가 보다, 내가 오늘 하루 얼마만큼 예수님과 가까워졌는가, 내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 사명을 이루어가면서 얼마만큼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졌는가, 이것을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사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사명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신경 쓸 그 시간에, 다른 사람들의 사명을 신경 쓸 그 시간에 나에게 주신 그 사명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온전히 그 사명에 집중하며 주님을 따를 때, 온전히 그 사명에 집중하며 한눈 팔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며 전진하며 나아갈 때, 그 언젠가 내게 주신 그 사명이, 모든 사명들이 열매가 되는 날들이 우리들에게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에 함께 우리 모두가 온전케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늘 회복되어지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회복된 자에게 허락하시는 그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오직 내게 허락하신 그 사명에 집중하고 나아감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고 칭찬받는 우리 모든 용인제일교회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